네, 오늘은 공을 맞았던 기억 때문에 공을 제대로 쳐다보지 못하고 무서워하는 선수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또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올려달라는 댓글이 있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좀 어린 선수들이나 사회인 야구하는 선수들에게서 이런 경우를 많이 봅니다. 타석에서 코나 눈, 머리에 공을 맞은 뒤로 안와골절이나 뇌진탕을 당하고 또 수술하고 재활하고 운동장에 복귀하면서 공에 대한 두려움으로 타석에서 무의식적으로 몸이 위축되는 경우가 많죠. 타석 외에도 수비하다가 이제 불규칙 바운드에 얼굴을 맞고 공을 두려워하는 경우도 있고, 단순히 캐치볼하면서 실수로 얼굴에 공을 맞은 뒤에 공을 두려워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수술과 재활로 통증은 많이 사라졌는데 그에 대한 트라우마 기억과 생생한 그런 통증의 느낌은 선수들의 마음을 굉장히 힘들게 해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공을 맞았던 당시의 생생한 두려움을 한번 내려놔 보겠습니다. EFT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 책 스포츠 멘탈 코칭 EFT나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고 다시 오셔서 EFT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혹은 EFT를 잘 모른다 해도 영상을 보면서 따라 하시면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공을 맞았던 순간 내 모습을 한번 느껴보세요. 그때의 내 모습 보이시나요? 어때 보이세요? 되게 공을 맞는 순간의 그 아찔함, 그 아팠던 통증, 큰일 난 거 아닌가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그 공포, 그때 내 모습 보이세요? 자, 그런 나한테 다가가서 안아주고 사랑해준다고 한번 생각해보세요. 자, 그와 동시에 손날점부터 가볍게 두드려 보겠습니다. 자, 나는 당시 공을 맞았던 기억만 하면 아직도 아찔하고 두렵지만 그때의 그 순간이 아직도 너무 생생하지만 그런 나를 마음속 깊숙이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사랑한다. 얼굴에 맞고 쓰러지는 순간의 공포가 아직도 너무 생생하지만 그런 나를 마음속 깊숙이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내려놓는다.
공을 맞았던, 그래서 너무나도 아팠던 그때의 느낌이, 그때의 통증이 아직도 너무 생생하지만 그런 나를 마음속 깊숙이 이해하고 받아들인다. 그때 이후로 또 맞으면 어떡하나 너무 불안하고 움츠러들었지만 그런 나를 마음속 깊숙이 이해하고 받아들인다. 자, 이제는 얼굴 타점부터 가볍게 두드려 보겠습니다. 눈썹부터 명치까지 순환하면서 제가 하는 말 마음속으로 따라해보세요. 자, 공을 맞았던 그때의 아찔함, 너무나도 아팠던 그 통증, 큰일 났다고 생각했던 그 공포감, 잘못되면 어떡하나 두렵고 무서웠던 마음, 실명되면 어떡하나, 머리가 크게 다쳤으면 어떡하나, 너무나도 두렵고 무서웠던 그 공포, 그때 이후로 공을 제대로 볼 수 없었던 너무나도 두려웠던 그 마음, 공에 대한 두려움, 또 다칠 것 같았던, 또 맞을 것 같았던, 그래서 또 아플 것 같았던 그 불안한 마음, 그런 나를 마음속 깊숙이 이해하고 받아들인다. 공을 맞았던 그때의 아찔함, 너무나도 아팠던 그 통증, 큰일 났다고 생각했던 그 공포, 잘못되면 어떡하나 두렵고 무서웠던 마음, 실명되면 어떡하나, 머리가 크게 다쳤으면 어떡하나, 너무나도 두렵고 무서웠던 그때 그 순간, 그때 그 공포, 그때 이후로 공을 제대로 쳐다볼 수 없었던 불안하고 무서웠던 그 마음, 공에 대한 두려움, 또 다칠 것 같았던, 또 맞을 것 같았던 불안하고 조마조마했던 그 마음, 이제는 그런 나를 마음속 깊숙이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내려놓자. 그런 나를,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나를 진심으로 사랑한다. 자, 쇄골 두드리면서 심호흡 크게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크게, 한 번 더 크게. 자, 당시에 그 공포감, 두려워하는 내 모습, 아파하는 내 모습, 또 맞을까봐 조마조마한 내 모습, 그런 나에게 다가가서 안아주고 사랑해준다는 상상을 해보세요.
그때의 두려웠던 마음을 내가 위로해주고 사랑해주면 그때의 생생했던 그 트라우마 기억과 감정이 내려가기 시작할 겁니다. 자, 지금은 좀 어때 보이세요? 혹시나 괜찮아졌다면 공을 자신감 있게 잡고 타석에서 치는 내 모습 한번 그려보세요. 아직도 불안한 마음이 남아있다면 영상을 계속 돌려보면서 공에 대한 두려움, 얼굴에 공을 맞았던, 머리에 공을 맞았던 그때의 두려웠던, 불안했던 감정이 완전히 내려갈, 그때의 불안했던 감정이 완전히 내려갈 때까지 EFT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잠시 멈추고 생생하게 이미지 한번 그려보세요. 네, 오늘은 얼굴에 공을 맞았던 그 트라우마 기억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